어느정도 긴 글들은 때로 부담이되기도해. 그냥 때로는 한줄짜리 글이 너무도 좋기도해. 그래서 때로는 한줄을 이루기위해 그렇게도 긴 타고올라가야하는 긴줄이 필요한것이 아닌가 생각이 들기도해. 그러다가도 긴 글 전체를 이해하며 보다보면 너무나도 좋기도해. 그냥 중요한건 지금의 내마음을 가지는것이 무엇인가, 그것이 아닌가 생각해. 지금은 제목이 없는 글들에 굳이 제목을 지어야 하나 생각해. 그러나 제한이 있어 제목을 생각해. 어쩔 땐 제목이 중요해. 제목으로 완성이나 시작이 되기도 해. 그러나 평소에는 제목만 보고서는 그 안에 무엇이 있는지 모르곤 해. 때로는 이해를 해야 하나 생각해. 그냥 그대로 느껴지는대로 설명은 보지 않았으면을 바라기도 해. 지금 내가 느껴지는대로 나중에 그때의 내가 느껴지는대로 느끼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기도 해. 때로는 보는 것과 하는 것이 너무나도 해보면 다르기에 해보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해.
그러다 나조차도 하지 않는 것을 이해해. 그렇다면 진정으로 자신이 원할 때까지 남겨두기를 생각해. 나도 몇 년이나 되는 지금으로 생각해보면 떠오르지 않는 시작들로 인해서 그것을 남겨둔 것이 나중에 떠올라 그때라도 할 수 있으면 해보는 것을 난 중요하게 생각해. 쉽게 시작하지 못한 것이 나의 문제이기에 처음 시작을 위해 얼마나 많은 해들을 보내왔는지 나는 알기에 나는 시작해. 지금도. 시작이 난 나에게 필요한 것은 생각 없이 미뤄지듯 내밀리는 시작이라도 필요했던 것 같아. 난 지금도 시작을 생각해. 새로웠던, 내가 했던, 상상했던 시작을. 시작해보니 좋은 것들도 있었더라고 확신할 수 있을 것만 같아. 내가 시작한 많은 부분들에서는 그랬던 것 같아. 그럼에도 하지 못하는 것들도 지금도 많지만 혹시 모르니 상상하고 혼자서라도 경험이라는 건 시작하지 않으면 내가 원하는 경험은 할 수가 없어 라고요. 설령 그 결과가 저와 같다 할지라도.
자기 만족이라 할지라도 미래의 내가 지금의 나를 보며 웃을 수 있기를. 그래서 지금은 그냥 하고 있어요. 당신은 웃고 있나요?